네, 안녕하십니까. DentalBean 연자 전인성입니다. 어, 오늘은 신경손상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우리 이 신경손상은 사실은 임플란트를 하는 사람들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힘든 문제이기도 합니다. 어쩌면 이 신경손상은 피할 수 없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. 왜냐하면 신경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치조 신경이 지금 뇌에서 나오는 다섯 번째 신경에서 세 번째 브랜치로 내려오고 있게 되는데, 이것이 늘 특이적으로 정확한 예지성 있는 결과를 나타내는 것이 아닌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저의 지금 임상 경험을 통해서 대략 스무 개 정도의 케이스를 가지고 오늘 신경손상에 대해서 한번 진지하게 얘기를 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제목을 이렇게 잡았습니다. 우리가 과연 신경손상을 피할 수 있을 것인가에 관한 문제이고요. 그리고 혹시 신경손상을 피할 수 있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인가에 대한 문제를 솔직하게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